자원봉사센터 센터장 이수진입니다. 먼저 이렇게 뜻깊고 행복한 시간에 인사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2022년 한 해를 달려온 현 시점에서 회원들 간의 그간 노고를 격려하고 내년도에 힘찬 봉사를 다짐하는 태사모 송년회 밤 행사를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또한 태사모를 적극 후원해 주시고 아끼지 않으신 후원을 해주신 후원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포천시 자원봉사센터는 약 한 450여 개 단체가 등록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모범적이고 규모가 크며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단체가 바로 태사모 봉사단입니다. 이런 점에서 자원봉사센터장으로서 태사모 봉사단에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또한 이천희 회장님은 저희의 존경의 대상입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이천희 회장님께서는 가슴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본심이 바로 사랑이고, 이 사랑을 지속적으로 실행시키는 것이 식지 않는 열정이 있으신 분이십니다. 한마디로 사랑과 열정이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천희 회장님을 존경하게 되었고, 한마디로 작은 거인, 포천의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생각이 맞으면 이천희 회장님께 큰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천희 회장님께서 이렇게 식지 않은 열정을, 사랑과 열정을 지속할 수 있는 것은 태사모 회원님들의 변함없는 참여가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하며 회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좋아하는 내용이죠. 103살 되신 철학자인 김형석 교수님께서는 인생을 100년을 살다 보니까 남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. 그런데 내가 나를 위해서 한 것은 남는 게 없고 남을 위해서 하는 것은 남는 게 있다는 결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 이웃과 더불어 사랑을 나누는 사람, 사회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 애쓴 사람, 정의가 무너진 곳에 정의를 정의롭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마지막에도 남는 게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 같은 거라 공감을 합니다. 자원봉사도 김영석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일맥상통합니다. 이 자원봉사의 개념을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자원봉사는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자원해서 봉사하는 단순한 의미보다는 저는 배려하고 나눔이 바로 자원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태사모처럼 배려하고 남을 도와주고 보살피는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자원봉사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 태사모의 슬로건이죠. 태산 같은 마음으로 사랑을 이루어 모두 함께 나누자라는 기본 정신은 여기 슬로건에서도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이천희 회장님을 중심으로 태사모 회원님들이 정말 너무나도 아름답게 활동하고 있다는 것이 이게 한마디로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드릴 말씀은 많은 것 같은데요. 또 식사도 나오고 그래서 다음 기회에 더 드리는 것으로 하고, 포천시 자원봉사센터는 많은 자원봉사들이 참여해서 시민이 행복한 자원봉사의 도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행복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그리고 변함없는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만 보고 달려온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계획하셨던 모든 일들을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며 가정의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리고, 아울러 2023년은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며 인사의 발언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